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제적 자유를 위해 미국 주식 부를 사는 남자 미스터 부입니다. 십구 년 팔월 십오일 목요일, 오늘의 부 시작합니다. 네, 오늘의 뉴스 기사입니다. R의 공포가 미 증시를 강타해서 다우지수가 삼 퍼센트대로 폭락했다는 소식인데요. 이 R의 공포라 하면 recession, 즉 경기 침체 또는 불황을 의미하는데, 과거 데이터들을 봤을 때 미국의 단기 국채와 장기 국채의 금리가 역전 현상이 있을 때마다 미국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를 겪었던 사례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최근에 미국의 단기 국채와 장기 국채의 금리가 역전이 됐습니다. 이 역전된 것을 보고 아, 다시 한번 경기 침체가 오겠구나 라는 그 소비자 심리들이 반영이 돼서, 어, 다우지수가 삼 퍼센트대로 폭락을 했다는 소식입니다. 꼭 이 recession R의 공포가 미국의 장단기 금리, 장단기 국채의 금리 역전 현상으로만 온 것은 아니고 실제로 주변 국가들, 뭐 독일 경제 같은 경우는 이 분기에 영 점 일 퍼센트 마이너스 성장을 했고, 중국의 경우도 칠월 산업 생산이, 사, 산업 생산이 사 점 팔 퍼센트 증가에 그쳐서 무려 십칠 년 만에 최저 수준을 기록했다고 합니다. 아마 세계적으로의 불황이 확산된다, 그리고 지표들이 좋지 않게 나오다 보니 특히 이번 미국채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에 대해서, 어, recession의 시작이다 라고 보는 그런 시야가, 시각이 많은 듯 합니다. 네, 역시 부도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로 어제 무려 팔십오 점 칠이 포인트나 하락한 이천팔백사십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 하락폭이 다우지수와 비슷합니다. 이 점 구삼 퍼센트, 네, 삼 퍼센트대로 떨어졌고, 부의 가격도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. 무려 하루 만에 칠 점 구 달러가 하락을 했고, 종가로는 이백육십 점 칠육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. 어제 하락폭을 보시면 오른쪽 차트에서 시작가부터 꾸준히, 꾸준히 주가가 하락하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, 어, 아무래도 이 아래 공포심 때문에 너도 나도 가지고 있던 주식이나 ETF 등을 패닉셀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에 맞춰서 부의 계좌를 보시면 어제 하루에 무려 삼천육백삼십삼 불의 손실이 발생을 했습니다. 역시 하락폭은, 어, 이 점 구사 퍼센트 정도 되고, 현재 부의 계좌는 십일만 구천칠백팔십사 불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어제 아래쪽에 제가 VOO 외에 가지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, 비자, 애플을 보시면 대체로 다 VOO와 비슷한 정도의 하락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이 퍼센트 후반대 그리고 뭐 삼 퍼센트 초반대까지, 어, 대체적으로 다 패닉 셀 현상이 일어났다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제가 어제, 어, 설마 이 금액까지 떨어지겠어? 라고 해서 VOO를 예약 매수를 걸었습니다. 바로 보시면 이백삼, 이백육십삼 불에 제가 예약 매수를 걸었는데 열 주가 체결이 됐고, 그리고 아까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시간대별로 계속해서, 어, 하락을 하고 있었죠. 네, 새벽 두 시에 이백육십일 불까지 내려와서 다시 열 주가 매수돼서 총 이십 주가 추가로, 어, 매수되었습니다. 그래서 다시 매수된 계좌를 보여드리면 VOO가 이백칠십 주로 늘어났고, 현재 제 계좌는 십이만 사천구백구십구 불, 네, 십이만 오천 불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VOO가 추가 매수가 되어서 그런지 그 손실폭도 한 백 불 정도 더 늘어난 걸 보실 수 있네요. 네, 오늘의 원달러 환율입니다. 오늘의 원달러 환율은, 어, 이전 대비 다소 하락한 천이백십오 원으로 어, 마감을 했는데, 어, 목요일, 오늘은 광복절이어서 사실 환율의 변동이 없고 수요일 어제 기준으로 지금 환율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 다만 뭐 미국 시장이라든지 다른 기타, 어, 타 국가의 주식시장은 오늘도 개장을 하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내일 환율도 큰 폭으로 변동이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의 VOO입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팔십오 점 칠이 포인트 하락을 했고 VOO의 주가는 무려 칠 점 구 달러가 내려갔습니다. 때문에 미스터 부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 점 구사 퍼센트의 손실이 있었네요. 네, 끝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내일의 부로 또 만나요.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.